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새 언약의 법을 생각해 두고 그 마음에 기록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새 언약의 법이란 주님이 오시어 포도나무 열매를 주시고 떠나가신 후 처음 하늘의 말세가 되어 새 하늘의 아버지로 오시는 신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진리를 말합니다. 마가복음 14장 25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신 말씀이 이를 증거합니다. 이렇게 새 것으로 가져오신 새 하늘의 진리를 새 땅에 전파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아버지의 나라라고 하고 하늘 왕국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늘 왕국이 임하신 지금은 새 하늘에 계시된 진리를 생각에 두고 그 마음에 기록하는 때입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로 증거합니다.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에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가 법을 저희 생각에 또는 깊은 사고에 주고 저희 마음에 또는 감각에 그것을 기록하는 저희의 신이 될 것이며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라는 뜻입니다. 지금은 빛을 말씀으로 알아야 하는 종말의 시대입니다. 이렇게 새 언약의 법의 진리를 생각과 마음에 새긴 자는 죄를 사함받았으므로 더 이상 죄 사함을 위한 희생 제사는 필요치 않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6절로 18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저 사람들의 그 날들에 연속하여 저희를 향해 유언한 또는 지명한 것은 이 언약이라. 이것은 나의 법을 저희들의 마음에 주고 또 저희들은 그들의 그 깊은 사고 또는 마음의 기능에 새길 것이니라. 또 저희들의 그 죄와 불법을 그 후에는 결코 기억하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용서하셨음에 어느 곳에서든지 지금 죄를 위한 희생제사는 더 이상 필요치 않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생각과 마음에 입맞지 아니하는 자는 어둠입니다. 진리로 입맞은 증거는 그 보증으로 자신의 마음에 성령을 받은 자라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1절로 22절의 말씀으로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확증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봉하시고 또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의 이 마음 또는 감각 또는 사고에 주셨느니라. 이렇게 계시된 진리로 생각과 마음에 인을 맞는 방법 외에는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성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피조세계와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맹세이십니다. 이 외에는 그 어떤 구원의 방법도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영혼이 무덤에서 깨어 조금이나마 부활하셨습니까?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여러분들의 영혼이 속히 어둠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어 십자가로 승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